골프, 사이클, 조깅 등 건강을 위해 야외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야외 활동의 최대 적은 바로 피부 노화와 검버섯, 주름의 원인인 자외선. 선크림만으론 확실한 차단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자외선. 오늘은 자외선을 차단해 안심하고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기능성 스포츠 브랜드를 기업앤기업에서 만나봤습니다. 신기술 스포츠웨어를 개발한 여성 발명가를 만나기 위해 찾아온 서울시 강남구. 이곳에선 다양한 디자인과 종류의 스포츠웨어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우리 회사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기능성 옷을 개발해서 만드는 골프웨어나 하이킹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딱 적합한 그런 옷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최근 야외 활동과 생활을 겸비한 기능성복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이곳의 기능성 옷은 디자인 특허 제품으로 멀티 기능을 갖춘 자외선 차단웨어로서 멋스러움과 기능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이 기능성 옷을 개발하게 된 동기는 제가 이제 골프를 아주 좋아해요. 그래서 골프를 많이 나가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나 햇볕에 자외선을 차단하지 못하고 피부가 손상하는 이런 부분의 염려도 많이 됐었고, 또 일반 골프 같은 멤버들이 치면서 얼굴을 가리거나 손등을 가리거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저런 모습보다는 정말 멋스럽게 골프 옷을 연출해서 그 옷 안에서 모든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옷을 생각해서 이제 만들어가기 시작했죠.
조금 더 실용적이고 사람들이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을 입었으면 사람 좋겠다 싶어서 골프웨어를 개발을 하시게 되셔서 특허증이 나오시게 되셨어요. 때마침 제가 학교 다닐 때 디자인 공부를 하게 돼서 같이 어머니 일을 돕게 됐습니다.
겨울에는 두꺼운 옷 속에 입어주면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의 보온성을 느낄 수 있고요. 여름에는 바람이 불면 냉기를 발산하는 기능성 웨어. 또 자외선 차단 기능의 극대화로 이 기능성 웨어를 착용하면 선크림 사용에 드는 비용 절감과 신체에 발랐을 때 느껴지는 끈적임과 바르는 시간을 경제적으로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능성뿐만 아니라 자칫 놓치기 쉬운 패션적인 부분도 신경 썼다고 하는데요.
얼굴 전체를 가려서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모자. 여기에 스카프 하나를 두르면 스타일리시한 패션 모자로 변신! 이번엔 스카프를 아래에 두르면 얼굴 전체를 가려주는 마스크로 사용 가능한 기능성 웨어. 또 머리띠 기능, 귀구멍 기능, 손가락 기능, 단추걸이 기능 등으로 착용자의 편리함까지 세심하게 신경 썼는데요. 이 기능성 웨어를 너무 잘 입고 있다는 소비자를 만나봤습니다.
여름이나 이렇게 얼굴에 선크림이나 파운데이션 같은 거를 많이 바르고 다녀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옷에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곤란하고 빨대도 힘들고 그런데 우연찮게 이 옷을 접하게 됐어요. 근데 그 후로부터는 이 모든 거를 하나에 전부 해결할 수가 있어서 이 옷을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중년층 체형에 맞춤으로 착용감이 우수하고 체형이 달라도 누구나 입을 수 있도록 제작한 이곳의 기능성 웨어. 단순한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세심하고 꼼꼼하게 소비자를 생각한 오늘의 기업인데요.
이 옷이 올바르게 전달돼서 사람들에게 그냥 이게 그 과거에 입었었던 이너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고 아주 편안하게 누구한테나 하이킹을 가는 사람이나 골프를 하는 사람들이 누구나 즐겁게 또 그런 그 착용감도 아주 정말 좋은 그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저변 확대를 제가 생각하고 그 기업의 앞으로의 꿈을 가지고 있어요.